안녕하세요. 김데이빗 선교사입니다. 날마다 메시지 한마디씩 함께 생각해보는 DK 짧묻답, 짧게 묻고 답하다입니다. 열심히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우리가 소유한 것을 내 것으로 여기며 삽니다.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이렇게 묻는 것이었습니다. 그거 다 네 거냐? 니 거면 니가 책임지고 내 거면 내가 책임지마. 니 미래, 니 거냐? 내 아이, 니 거냐? 니 가정, 니 거냐? 니 사역, 니 거냐? 니 교회, 니 거냐? 너, 니 거냐? 니 돈, 니 거냐? 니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다 니 거냐? 여러분은 누구 거라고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 건가요? 하나님 건가요? 오늘의 DK 짧묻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